국채는 말 그대로 정부가 돈을 빌리기 위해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국채를 사는 주체는 다양합니다. 연준일 수도 있고 민간은행이나 보험사 또는 외국 정부일 수도 있죠. 정부는 이 채권을 사준 투자자에게 일정 기간 동안 이자를 지급하고 만기일이 되면 원금을 갚는 구조로 운영합니다. 즉, 돈을 빌려주는 사람은 매년 이자를 받고 일정 기간 뒤에 원금을 돌려받는 거죠. 근데 국채가 시장에 너무 많이 풀리게 되면 공급이 늘어난 만큼 가격은 자연스럽게 하락하겠죠. 그리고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 금리는 반대로 오릅니다. 왜 그런 걸까요? 채권은 발행할 때 정한 이자율, 표면 금리에 따라 매년 지급할 이자 금액이 고정됩니다. 예를 들어 액면가 백 달러에 표면금리 오 퍼센트인 채권이라면 매년 오 달러의 이자를 지급받게 되겠죠. 이 채권이 나중에 구십 달러나 백십 달러에 거래되더라도 이자 금액은 여전히 오 달러입니다. 그런데 채권 가격이 떨어졌을 때 이 채권을 사게 되면 더 적은 돈으로 같은 이자를 받는 셈이죠. 투자한 금액 대비 이익이 더 커지는 겁니다. 이때 수익률을 시장에서는 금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 금리는 오르고 반대로 채권 가격이 오르면 금리는 내려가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